여기 이제 오산 졸음쉼터요. 쉬어갈게요. 오, 쉣. 이거 뭔데 이렇게 큰 차를 막아놓은겨? 이게 뭐 하시는겨, 이 차가. 어? 야, 이 대형 버스가 막어 있어. 막혀 있어, 막혀 있어. 아이고, 그라죠. 야, 이렇게 막아놓으니까 세울 데가 없네. 이야, 여기다 세울까요? 이야. 음.
가봅시다. 와, 아이고. 하하, 차가 많이 막히는 시간이네요.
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 이게 좀 쉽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를 제가 며칠 전에 한 적이 있는데 역시나 역시나였어요. 바이든 정부가 가자지구를 점령하는 거는 큰 실수가 될 것이다. 그거는 안 된다. 이스라엘은 민간인들을 건들지 않으면서 전쟁을 할 거를 난 믿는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민간인들을 희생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는 절대로 지지하지 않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바이든 정부가. 다만 하마스를 제거하는 거에 대해서는 오케이. 그러나 팔레스타인 주민들 대부분이 하마스를 지지하거나 하마스를 대변하는 건 절대로 아닌 것이다. 그러니까 좀 팔레스타인을 포함한 다른 중동 아랍 국가들의 국민들의 기분을 감안해서 얘기하는 발언을 좀 해주었고요.
경유지를 포함하여 안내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번 전쟁과 관련해서 우리 미국이 굉장히 제한적으로 지금 선을 좀 그어져 있다라는 것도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큰 길 우선 경로로 안내합니다.
그죠? 그리고 기자가 물어봐요. 미군이 파병이 될 거냐 이스라엘에. 그랬더니 그건 아니다. 근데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이거 말이 참 어다르고 아다른데 언제든지 말 바꿀 수 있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 미국은 이스라엘이 필요한 모든 것을 지원할 것이다. 다만 이스라엘은 최고의 전투력을 보유한 국가다. 굉장히 괜찮은 전투력을 보유한 국가인데 때문에 우리 미국의 파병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제공할 것이다. 이거 뭔가 좀 많이 이상합니다. 지금 뭔가 외교적 수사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든지 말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은 최고의 전투력을 보유했기 때문에 우리의 파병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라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우리는 파병을 안 할 거야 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한 건 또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전투력이 꽤 괜찮은 나라기 때문에 우리 미국의 파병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다만 나중 가서 상황이 바뀌어서 파병이 필요하면 할 수도 있다는 어떤 그런 여지를 다 남겨두는 말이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병 가능성은 아직 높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근본적으로 이스라엘의 미국을 파병하지는 않겠다는 얘기를 했어요. 바이든 정부가. 그죠? 바이든은 반미입니까? 바이든은 친중이에요? 친러야? 뭐야 도대체? 친하마스입니까? 뭐야 또 뭐라고 얘기하려고 이제. 이래서 책을 한 권만 읽고 이상한 사이비 사상에 빠지면 안 된다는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가장 심각한 가짜뉴스가 뭐냐면 어, 인간만다요가 최근에 영상 올렸죠?
저도
뭐 올렸어요? 이 영상이 핵심이네요. 이천오백 년 만에 부활한 국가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죠? 이걸 보고 한 삼사백 명이 차단당하셨어요. 너무나 저도 마음이 아픕니다. 조회수도 잘 나왔네요.
어우, 야, 시끄럽습니다.
그죠? 이스라엘은 이천오백 년 만에 갑툭튀한 게 아니다 라는 얘기가 지금 나옵니다. 개소리죠. 그들의 논리가 뭐냐면 이미 몇천 년 동안 모든 유대인이 팔레스타인 땅을 떠난 게 아니고 몇천 년 동안 중동 아랍에 있는 아랍인들 또 이슬람 무슬림들하고 같이 섞여가지고 유대인들은 몇천 년 동안 살아왔다는 겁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진짜 어디 가서 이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개무식하다는 소리 듣습니다. 진짜로. 자, 지금 어, 어디야 어디? 디씨야? 펨코야? 엠엘비 파크야? 어디야? 클리앙이야? 어디야? 루리웹이야? 어딘데 또? 어디서 도대체 똥글이 또 지금 퍼날라지고 있는데 도대체.
얘네들의 진짜 큰 문제가 뭐냐, 시청자 빼 같다는 거예요. 이 영상에 다양한 반박이 있으면 내 말을 안 해요. 똑같은 내용으로 똑같은 새끼들이 똑같이 눈깔 뒤집혀가지고 개거품 물면서 졸라 감정적으로 댓글을 쓰는 애들이 똑같은 내용으로 댓글을 우르르 달아요. 이거는 뭘 쳐보고서 와가지고 똑같은 생각 가지고 대가리 빈 새끼들이 와가지고 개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최근에 주워들은 말 듣고 온 거예요. 아는 척하고 싶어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어디서 보고 왔는데? 자, 이거 이미 지금 이스라엘이란 국가의 역사에 대한 게 몇십 년 동안 지금 너무 많은 역사학자들도 얘기를 해온 거죠. 갑툭튀가 맞죠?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뭐 이렇게 생긴 대륙이 있다고 칩시다. A 대륙이 있다고 치자고요. 근데 여기에 역사가 지난 삼천 년 동안 다양한 국가들이 생기고 없어지고 그랬겠죠. 그죠? 근데 요쯤에 간다민족이 살았어요. 이쯤에 간다민족이 살았습니다. 근데 이 간다민족이 원래 있던 이 땅에 굉장히 큰 어떤 강대국들이 쳐들어오고 뭐 여기서 쳐들어오고 여기서 쳐들어오고 이러면서 간다민족이 살던 이 땅이 날아간 거예요. 근데 이 간다민족은 자기들의 종교가 있었어요. 자기들의 민족성도 있었고 선민사상 같은 것도 있고 우리는 좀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그런 것도 있었고요. 좋아요. 그런 거 있을 수 있죠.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 근데 이 간다민족이 이제 나라가 없어지니까 아, 못 살겠다 여기서 하고서 이 A 대륙이 졸라 커. 여기로 도망가고 여기로 도망가고 여기로 도망가고 여기로 도망가고 여기저기 이제 흩어져서 살기 시작합니다. 근데 소수가 여기에 남아서 살기도 했어요. 몇천 년을 거치는 동안에도. 근데 천구백사십칠 년 갑자기 간다민족이 여기에 나라를 세운 겁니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 다 떠난 게 아니고 여기에 남아있던 유대인이 있으니 이천오백 년 만에 갑툭튀한 거 아니다 이 얘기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지금 현재의 이스라엘이란 국가를 건국한 세력은 대부분 해외에 살던 유대인들이 건너온 거죠. 원래 기존에 살던 사람들이 시온주의, 시온주의가 뭐예요? 유대인의 국가 건설주의예요. 이 시온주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해외에서 떠돌던 유대인들이 온 겁니다. 이스라엘 현재 위치로. 근데 갑툭튀한 게 아니다? 원래 살던 유대인들이 있었으니까 장난하는 겁니까? 말장난을 하세요 왜? 어디서 누가 퍼뜨린 똥글인데? 누가 얘기한 건데 도대체? 이거는 절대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원래 유대인들이 소수 살았으니 갑툭튀한 거 아니다라는 얘기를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큰일 날 소리입니다 진짜로 그거. 어? 저 얘기가 뭘로 의미하는 거냐면은 예를 들어 엄청나게 소수 민족인데 몇천 년 동안 국가는 없었지만 민족성을 가지고 있던